안녕 얘들아, 고스에듀 지연쌤이야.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읽기센터에 있는 지문이랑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거야. 그래서 본격적인 설명하기 전에 너네도 직접 문제를 한번 출력해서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특히 문제 풀기 전에 우리 지문 읽을 거 아니야. 지문 읽을 때 너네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 있지. 거기다 밑줄을 좀 치면서 읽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걸 너네가 직접 치는 거 연습해보고 또 내 설명을 들으면서 아, 내가 여기에 밑줄 쳤어야 되는데 빼먹었네. 어? 여긴 나도 쳤는데 쌤도 치네? 이러면서 나 이건 잘 쳤네. 이런 식으로 좀 배워나가고 연습해 나갈 필요가 있거든. 그래서 한번 직접 풀어보고 나서 내 설명 듣자. 자, 그랬을 때 우리 이번 시간에 볼 지문은 아침밥과 관련된 지문이야. 얘들아, 너네 아침밥 많이 먹니? 사실 쌤도 아침밥을 그렇게 막 잘 챙겨 먹지는 않아. 왜냐면 야, 아침에 너무 졸려 죽겠는데 차라리 잠을 더 자고 말지 무슨 아침밥을 차려 먹고 앉았니? 근데 이 글을 읽고 나니까 아침밥을 아주 좀 잘 챙겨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자, 그래서 어떤 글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보자. 자, 많은 사람들이 아침밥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서 설명 대상 뭔지 바로 파악되지 얘들아? 뭔 것 같아? 바로 아침밥이지. 이 글의 주된 소재, 설명 대상 바로 아침밥이라고 여기 네모 표시 남겨주도록 하자. 자, 그래서 화제가 나왔어. 그리고 또 뭐가 파악될 수 있냐? 여기 지금 뭐 어떻게 표현하고 있니? 큰 따옴표로 아침밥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남의 말 지금 끌어다 쓰고 있지. 이렇게 남의 말 끌어쓰는 표현 방식 뭐라 그러죠? 바로 인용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용이 쓰였다라고 파악을 해주고 한번 다음 문장 마저 읽으면 너무 쉬워. 아침 식사 거르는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 또 이걸 읽는 사람도 뭐 아침밥 걸었을 겁니다. 뭐 이러면서 뭐라 뭐라 얘기해. 자, 뒤에 말이 더 중요해. 그렇지만 아침밥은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여기 밑줄 치자. 건강한 삶을 위해 중요한 요소. 그리고 자, 이 글에서는 아침밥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꼭 밑줄이 쳐져 있어야 돼. 자, 왜 밑줄을 쳐야 돼? 자, 우리 그냥 이 글이 뭐에 대한 글입니다 했을 때 그냥 아침밥이요 이러고 끝날 수도 있지만 더 정확한 이 글의 주제, 말하고자 하는 뭐야? 하는 바는 뭐야? 아침밥이 우리한테 왜 중요한가? 아침밥의 중요성과 그 이유, 이게 바로 주제가 되는 거겠지. 그리고 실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대놓고 나 요거의 이유에 대해 쓸 거야 라고 힌트까지 주고 있잖아. 자, 이렇게 1문단에서는 글의 설명 대상, 화제어, 주된 소재도 얘기해 주지만 그 화제어에 대해서 뭐에 대해 얘기할 건지 주제까지 얘기해주는 문장, 그리고 뭐에 대해 얘기할 거라고 알려주는 내용, 이런 걸 포함한 문장이 꼭 있기 마련이야. 그래서 이런 게 나오면 꼭 밑줄을 치도록 해야겠지. 자, 이 문단 아침 식사는 우리가 자고에서 먹는 첫 번째 식사입니다. 아, 이게 그러면 이유 첫 번째와 관련된 거네. 여기 밑줄.
우리가 자, 여기서 먹는 첫 번째 식사이기 때문에 중요하대. 자, 잠을 자는 동안은 체내 에너지 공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우리 몸이 다시 깨어나고 활동 충분한 에너지 보충이 필요하대. 자, 마치 에너지 부족해 절전 모드였던 노트북에 전원을 공급하는 것처럼. 자, 마치 뭐뭐처럼 이런 표현이 나왔어. 너네 이런 표현 본 적 있어? 우리 뭔가 진짜 말하고자 하는 대상, 원관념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비슷한 속성을 가진 다른 대상, 보조관념을 갖고 와서 거기에다 빗대어 표현하는 걸 뭐라 그래? 비유라고 해. 그 중에서도 여기선 지금 마치 뭐뭐처럼 대놓고 다 비유해요라고 알려주고 있잖아. 직접 비유하고 있는 거 이런 거 뭐라 그래? 직유라고 한다. 요 정도 알고 넘어가자. 자, 뒤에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인 거야. 원관념. 자, 뭐야? 아침밥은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함으로써 잠들었던 우리 각종 신체, 장기, 근육도 활성화한다. 여기 밑줄 쳐줬으면 되지. 이게 진짜 여기서 아침밥에 대해 말한 내용이잖아. 자, 그래서 그 결과 우리는 아침밥 안 먹은 사람들에 비해서 더 활기차게 할 수 있다. 뭐 별로 밑줄 칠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런갑다고 넘어가면 되지. 자, 다음 문단 역시 이유 두 번째 나오죠? 밑줄. 자, 뇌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오, 이게 뇌에도 좋은 영향을 하나 봐. 이게 이유 2네. 자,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들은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는 경향이 있대. 얘들아, 이 글에서는 지금 어떤 식으로 글이 전개가 되냐면 아침밥 먹으면 좋은 이유, 중요한 이유 이거 계속 얘기해주지만 또 반대로 아침밥을 거르는 사람들은 어떤지 이 둘을 지금 계속 비교대조, 그러니까 특히 차이점 위주로 대조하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 그랬을 때는 우리 반대 케이스에 해당되는 것도 밑줄 치되 좀 구분지어서 밑줄을 칠 필요가 있다. 왜냐면 우리 뭐 글을 읽을 때 뭐 남자와 여자 혹은 노인과 어린이 이런 식으로 대비되는 두 대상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는 밑줄 다 똑같이 치기보다는 좀 구분지어서 쳐주면 한눈에 들어오고 문제 풀 때도 수월하겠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물결로 반대된 경우, 즉 아침밥 거르는 경우 물결로 표시할게. 여기 그래서 집중력과 기억력 저하에다가 물결 표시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서 두뇌 활동을 위해서는 적정 수준의 당이 필요한데 아침밥을 먹지 않을 경우 이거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서, 자, 여기도 특징 나왔네. 뇌가 제대로 활동할 수 없다. 이거 반대 케이스에 해당되는 거지. 물결 표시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서 이와 달리, 아, 그럼 이제 진짜 원래 아침밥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얘기하겠네. 예상하면서 보자. 당을 포함하여 영양소 풍부한 아침 식사를 하면, 그럼 여기도 한번 밑줄 치면 되겠다. 뇌에 필요한 영양소 공급, 뇌인지 기능 향상, 집중력 높인다. 여기 다 밑줄 쳐줬으면 되는 거였다. 그러므로 아침밥 먹는 것은 학생이나 직장인과 같이 머리를 써야 하는 사람들한테 매우 중요하다. 그치 얘들아, 우리 나도 머리를 쓰는 직업이잖아. 아무래도 선생님도 그렇기 때문에 나도 아침밥 사실 안 먹고 오면 뭐 안 먹고 뇌 쓰려고 하면은 진짜 당 떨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만큼 뭔가 식사를 하고 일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너네도 아침밥 빼먹지 말고 먹어야 빨리빨리 뇌가 돌아가겠지. 자, 그 다음 또한 아침밥을 먹는 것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된대. 헉, 체중 관리도 도움이 된대. 아, 밑줄 치고 이거 이유 3이네. 그 다음 이 아침 식사를 거르면, 아, 근데 또 반대 케이스 얘기 전에 물결 준비하자. 자, 식욕 조절 실패 물결, 과식할 가능성 높다 물결, 또 필요 이상 칼로리 섭취 물결. 아, 이런 것들이 아침 식사 걸렀을 때 특징. 그러면 이제 반면 했으니까 아침밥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나오겠네. 실제로 여기 나오고 있죠? 밑줄 쳐주자. 과한 배고픔 느끼지 않을 가능성 높고 건강한 식사한다. 밑줄. 그리고 자, 또 다른 특징도 있대. 또한 아침에 섭취한 칼로리는 대체로 하루 동안 에너지를 소모되기 때문에 여기 밑줄 체지방으로 축적될 가능성이 낮다. 이래서 살이 별로 안 찌는 건가 봐. 그래서 이처럼 아침밥 먹는 것은 비만 예방 밑줄, 적절한 체중 유지 밑줄, 아, 이렇게 도움이 된다라고 해주고 있네. 자, 이제 이유는 다 끝난 것 같아. 마지막 문단 가서 봤더니, 자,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아침 식사는 우리 몸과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대. 뭔가 1문단에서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다른 말로 표현해서 강조해주고 있네. 그래서 요 정도 밑줄 칠게. 우리 몸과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권유한 얘기야. 너 만약에 이제까지 안 먹었으면 먹어보는 건 어때? 하면서 권유해주고 있지? 이런 거야. 의견 제시하면서 끝을 낸다라고 해. 여기까지가 우리 지문 내용이었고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자. 자, 문제. 우리 문제 풀 때는 항상 정답은 근거가 다 지문에 있다. 요 생각을 하면서 풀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1번. 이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얘들아, 우리 제목 문제는 결국 뭘 보는 거랑 똑같냐면 주제 물어보는 거야. 주제가 결국 제목에 반영돼야 되잖아. 우리 아까 주제 뭐였어? 아까 1문단 밑줄 친 거 뭐였니? 얘들아, 아침밥이 우리한테 왜 중요한지 그 이유, 건강한 삶을 위해 중요한 요소 이런 얘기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 답이 5번인 거지. 건강한 삶을 위한 아침 식사의 필요성. 이게 딱 그 주제를 표현한 적절한 제목이겠네. 자, 그래서 5번 골랐으면 됐고, 자, 이 문제 2. 다음은 이 글을 쓰기 위해 생각한 내용이다. 반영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거 선지 딱 보니까 이게 선지가 그 선지의 내용이 지문에 있었는지 그것만 판단해서 근거 판단해주면 되는 거겠네. 자, 1번 뇌기능에 미치는 영향 이유 2였지. 3번에 있었지. 패스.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이유 이것도 이유 3에 해당됐었죠. 4번 단 있었어. 패스. 그 다음에 거른 사람 어떤지 이거 계속 물결 쳤잖아. 이것도 있었지. 패스. 4번 아침 식사 노트북 전원 공급의 공통점과 차이점? 우리 노트북 얘기한 이유 뭐였어? 우리 비유하려고 그냥 잠깐 끌어다 쓴 거잖아. 보조관념으로서. 근데 웬 공통점과 차이점, 웬 비교 대조? 아, 틀렸지? 4번 답으로 골라줬으면 됐었네. 그리고 자, 결론에서 아침 식사 권유한 내용 우리 5문단 마지막에 있었지. 그러니까 이건 맞고. 그래서 답 4번. 자, 문제 3. 건강한 식사할 수 있습니다. 이한 내용 적절한 것은, 이거는 해당 문장 가서 딱 봤어. 봤더니 반면으로 시작하네. 반면으로 시작했으면 앞에 말과 반대되는 내용이잖아. 앞에 말 내용을 파악해서 그걸 반대로 샥 바꿔주면은 정답이 되겠다는 걸 알겠네. 봤더니 우리 물결 쳤었어. 과식할 가능성이 높고 필요이상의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다. 이게 뭐였어? 아침밥 거르는 경우. 그러면 근데 반면 아침밥 섭취하면 이렇다니까, 자, 뭐가 나와야겠어? 과식 안 하고 필요 이상 섭취를 필요 이상의 칼로리 섭취 안 한다잖아. 그래서 답이 5번 필요 이상의 칼로리를 섭취하지 않을 수 있다가 정답이 되는 거지. 어때? 너무 쉽다, 그치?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위글의 절전 못했던 노트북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몸에서 찾아 쓰시오. 이거는 우리 아까 비유였잖아. 비유했던 건데 보조관념에 해당되는 거니까 원관념이 뭐였니? 자, 아침밥이 뭐에다가 에너지 공급했니? 우리 몸. 근데 그냥 우리 몸 말고 절전 모드였던 노트북이라 했으니까 수식어 맞춰보자. 잠들어 있더니 절전 모드였던, 자, 노트북이 바로 뒤에 있는 우리의 각종 신체 장기 근육에 해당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된다. 잠들어 있던 우리의 각종 신체 장기와 근육. 요게 정답이 되는 거겠지. 자, 어때 얘들아? 지금까지 나랑 같이 한번 지문도 한번 읽어보고 문제도 같이 풀어봤네. 좀 너무 쉽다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그래도 전 문제 좀 틀렸어요 하는 친구도 있어. 그래도 너무 낙심하지 말고 우리 앞으로 계속 이런 영상 올려줄 테니까 나랑 같이 이렇게 설명 들으면서 배워나가도록 하자. 오늘 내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고생했어 얘들아. 다음에 또 봐. 안녕.